미국 심장 이식 수술을 받은 남자. 기증자의 재능까지 이식받다. 켈리 퍼컨즈는 1995년 심장 이식을 받은 뒤 등산 암벽 등반 등에서 세계 기록을 세우는 활동을 해왔습니다. 린더 자러는 심장 이식 수술을 받은 수혜자로서 누군가의 심장이 내 안에 뛰고 있다는 경험을 언급한 인터뷰가 있습니다. 수혜자들이 기증자의 가족을 만나는 사례도 보고되어 있습니다. 예컨대 스카트 팔러드 전 NBA 선수는 2024년 심장 이식을 받고 기증자 가족과 만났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위 내용들은 모두 이식을 통해 생명을 연장했다, 감사의 마음을 갖고 산다, 기증자와의 만남이 감정적으로 중요하다 등으로 정리됩니다. 이러한 주장이 퍼지는 데에는 여러 원인이 있습니다. 심리적 투사. 이식 수혜자는 새로운 심장을 받은 뒤 삶이 바뀌었다고 느끼면서 기증자의 어떤 특징이나 성격이 자신에게 전해졌다고 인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장된 전달. 언론이나 SNS에서는 새 심장 받고 갑자기 일을 잘하게 됐다는 식으로 제목을 뽑으며 실제 과학적 증거보다 기적처럼 보이는 스토리가 강조되곤 합니다. 뇌심장 기능의 복합성. 사람의 성격 기호 재능은 주로 뇌의 구조, 경로, 환경적 경험에 의해 형성됩니다. 심장은 펌프 기능 중심 기관이기 때문에 심장이 바뀌었다고 해서 뇌 기능이나 학습된 재능이 자동으로 바뀐다고 보는 건 현재 과학적 근거가 약합니다. 현재까지는 심장을 바꿨더니 기증자의 재능이 미술, 음악, 수학 등을 그대로 이어받았다라는 인과적 증거는 없습니다. 이식 후 나타나는 변화에 수혜자가 더 건강해져서 예전보다 활동을 많이 한다, 새로운 관심사가 생긴다 등은 삶의 변화와 관련되어 있지 기증자의 유전 재능이 이전됐다는 증거로 보기엔 부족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야기는 흥미롭긴 하지만 과학적 확증보다는 스토리 변화 체험 영역에 가깝습니다.